네네. 네, 코 이야기. 네네. 자 지금 비중격 이야기했고 비염, 네. 비염. 비염 비염. 네네네. 비염은 코에 염증이 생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부어 있다고요. 음. 코로 들어가는 길이 음. 그냥 여기서 빨대가 슉 이렇게 음. 가는 게 아니고 꾸불꾸불꾸불 음. 꾸불, 꾸불. 음. 이하비갑계중비갑계상비갑계이 갑계라고 하는 이, 이 층층이 된 길을 음. 돌아 돌아 계곡을 돌아서 음. 내. 그 기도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음. 코는 냄새도 맡지만 음. 라디에이터 기능, 공기를 데펴주는 음. 기능, 음. 그 다음에 이 걸러주는 청정기라고 음. 하는 음. 필터링도 하고 음. 되게 다양한 기능을 하는데 그런 기능들이 이 공, 코가 비염이 생기면서 굉장히 문제가 되죠. 그렇죠. 그런 기능들 다 못하겠죠. 그이갑게그니까 음. 여기서 층층이 있는 그게 부어가지고 공기가 음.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면 음. 냄새 맡는 것도 힘들어, 음. 또 필터링도 안 돼서 입으로 숨을 쉬면 또 음. 폐로 가는 게 공기가 문제가 돼 음. 하여튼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되죠. 음. 그래서 비염은 음. 하루라도 빨리 음. 고쳐야 되는데 음. 비염 하면 우리가 오 땡땡땡 빔 하는. 그렇죠. 네네네. 그 네, 네. 이 스트레로이드제를 칙 뿌리면은 이게 순간 순간적으로 촥오을라들어서 음. 되게 편해지죠. 그렇죠. 근데 약물성 비염이라고 써요. 음 약물성 비염 그렇게 코에 문제가 있으니까 약물을 칙, 칙 음. 하는 게 되는데 처음에 한 번만 하면은 한두 시간 갔어. 음. 근데 점점점점 점점 해가지고 이제 치, 뿌리고, 30분? 아, 또한번 치! 그러면 약물 음. 완전히 중독이 돼가지고. 그렇죠. 입장, 내성이 입장 생기기 때문에. 이면 음. 음. 이건 약도 없어요, 진짜. 그건 나을 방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어, 항상 제가 말하는 자연 친화적인 방법. 음. 그래서, 어, 염증은 음. 순환의 문제예요. 음. 이 순환이 안 되는 걸 순환을 시켜줘야 되는데, 음. 음. 어, 그래서 만든 게 제가 음. 코는 그냥 코고요.은 음. 클리닉 링이라고 하는 음, 음, 이름을 링이 달린 클리닉이라고 네. 링이 클리닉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링 하나 꽂아 놨는데. 기혈 순환을 촉진시킴으로써 코가 자연적으로 살아나는 그런 원리를 이제 만들었는데. 아, 어 고객 비염, 알레르기 비염에 특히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요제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아, 괜찮아요. 제 친구 같은 경우에도 남편을 준다고 어 그거를 남편이 굉장히 알레르기 비염이 심해서 사가지고 가서 남편을 이렇게 저녁에 하게 했더니 3일 만에인가 남편이, 오 이거 좋아. 진짜? 어, 이거 좋아. 이러면서 내놓놓노트래요 근데 본인이 계속 가래가 나오고 막 이래서 병원 가서 뭐 약을 타서 먹고 치료를 해도 낫지를 않는데 어느 날그 동네에 계시는 내과 의사가 비염 때문에 이렇게 가래가 나오고 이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말로 툭 한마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아, 제가 사가지고 한거 그걸 한번 해 볼까? 그래서 그거를 꽂고 바로 그냥 몇 시간도 안 돼갖고 가래가 안 나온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 친구가 언니 이거 너무 좋아. 응. 그래, 그게 나도 그게 무엇을 할까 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데 꽂은 사람은 나 좋다고 하니까 기가 막히다. 근데 그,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사례가 되게 많대요. 그렇죠. 어, 어떤 분이 100개를 한 번에 샀어요. 대전에 사시는 분이 네. 왜 그렇게 많이 사냐고 뭐 대리져 갈 거냐고 했더니 그게 아니고 자기가 <laughs> 잃어버려서? 비염 가지 비염 가지고 평생 고생을 했는데 이걸로 음. 너무 좋아진 거래. 음. 그래서 자기 주변에 비염 있는 사람들 다 이걸 나눠 준대. 어머. 선물을 해 주겠다고. 단하신 분이네. 와, 정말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어. 100개를 아니 얼마나 하는데? 그러니까요. 말로. 그 병원 가면 약 드세요? 요거 음. 하나, 음. 평생을 그렇게 살아 왔는데, 음. 병원에 가면 이거는 난치병이라 사실 음. 이렇게 관리하면서 하셔야 돼요. 라고 했는데, 그 알령한, 그거 하나, 음. 그게 어디 있지? 진짜. 이 색깔이, 네. 어, 뭐, 이게 그냥 쬐 색깔이다, 근데, 철자 색깔이다. 근데 소장님 거는 이게 왜더 아, 두꺼워요? 이게 지금 티타늄에 네. 그 코팅을 한 거예요. 볼드 코팅을. 아. 근데 골드 코팅이 안 돼, 요 이렇게 벗겨져 버려요. 어... 그래서 열 처리를 해가지고, 음... 이거는 금색이 다게 한 건데, 음... 이거, 아무 뭐 코팅 한번 들어가면, 한번 들어갈 때마다 50만 원이거든요. 근데, 정말, 이, 티타늄, 이렇게 다 작업, 핸드메이드 다 작업한 거거고요 그렇죠, 예. 그럼 수천 개를 해가지고, <laughs> 음... 집어 넣는데, 이게 다열 처리가 되면서, 이, 탄저이다없어버린 거예요. 뚝뚝, 부러지는 거예요. 오 그중에 몇 개도 안 남은 게 오고예요. 아, 정 그런 눈물 기억을 모두 많이 쏟아른. 아 음. 어, 진짜 소중한 이 탄력을 이렇게 해서 아, 그냥 이렇게 해주면은. 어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laughs> 아 하고 계세요. 아 이게 네. 그 그때는 티타늄였고 지금은 이제 나이트 아, 라이, 나이트 네. 노리라고 하는 형상 케와 과일로 하죠. 네네. 네. 아, 그래서 맞아요. 쭉쭉 쭉쭉 늘어펴도 네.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풀어 가지고딱 맞도록 사이즈에 맞도록. 딱 지금 이렇게 PPL 거죠? 광고 시간인가요? 네 맞아요. <웃음> <웃음> 자체 PPL 자사 상품입니다. 네, 아, 네. 네. 음... 그렇게 해서 오늘 지금 코의 문제에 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자 그러면 결론은 자그 비중격 망고 그래서 코 뼈가 살짝 휘었어. 음. 그래서 그게 원인이 되어져서 코골이 무업이야. 그럼면 이제 가서 이제 가라내요? 가라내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새로 해야 돼요? 실질적으로 코가 막혀서 생기는 코골이는 좀 경미한 음. 코골이 쪽이고요. 음. 그거는 코가 막혔다만 음. 있다면, 음. 그거는 코로 들어가는 숨길만 좀 열어주면 음. 코 소리는 줄일 수 있죠. 네네네. 네네. 그래서 또 우리 또, 또, 우리 또 우리 자체 PP의 코로로 코로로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저기 가면 말 있어요. 실리콘으로 어. <laughs> 만드는 거. 요. 이것도 참 개발 배경이 음. 이 코클링에서부터 시작했거든요. 음. 아 코클링을 하시고 그걸 하셨구나. 아, 이 코클링을 해서 음. 아 여기가 좋아졌는데 음. 이코 이 구멍이 작은 사람들 음. 이런 이걸 좀 늘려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코평수를 코평수를, 막, 코평수를 음. 넓혀주는 숨길을좀 음. 넓혀주자라고 네. 해서 여기에 원래는 지금은 실리콘지만 그전에는 음. 네. 네. 그 전에는 형상 기업 와이를 다뤄가지고 여기서 딱 밀어주고 여기에 음. 하는 걸 레진 그 치아 만든 레진으로 네, 네, 네. 크, 이렇게 깎아서 만들고 해서 네. 했는데 참 손이 너무 많이 가요. <laughs> 그건 하나에 뭐한1 0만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뭐 어떻게 알았어요? 품으로 따지자고 한. 8만0천원 받았어요. 맞아요. 네. 네. 근데 그 그게 매니아들이 있었어요 맞아 이거 아니면 나숨은못이니까 어, 어. 이거는 절대 품절시키지 말아라 응, 응. 그래갖고 한년 후에 저 그거 잊어버렸어요 응. 그거 있어요 그래갖고 <laughs> 옛날에 만들어 놓은 것도 드리기도 하고 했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음. 이제 실리콘으로 아 그거를 좀 개선했는데 음. 실리콘으로 다시 만드는 것도 정말 제가 갔다 올게요 네 음. 되졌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요것만 하면 코클링 은 똑같죠. 그렇죠. 네. 사실 실리콘으로 코클링을 이렇게 하면 응. 자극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오그를 응. 넣기 때문에 이게 하나 맞는 거 같아요. 응. 자, 이게 네. 크기가 네. 네. 뭐 훨씬 더 오기 응. 이게 그 응. 성질이 단단하니까 이 이것만 이렇게 생긴 거그 일제 뭐 있어 이거 이거 어, 비슷한 거본거 같아요. 아, 예. 코에다꽂자 갖고 뭐 코구리를내보고 네, 네, 뭐 네, 방자하고 다네 네. 이거 아무 쓸데 없어요. 네, 네. <laughs> 아무 효과 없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거가 이제 나온 거죠. 네. 이게 이렇게 해서 콧구멍 안에 평수를 딱 키워주죠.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힘으로 싹 들어주는 거예요. 응, 응. 그러면 이제 응. 숨 쉬는 게 훨씬 수월해지죠. 끼는 응, 응, 응. 것도 이렇게 되게 간단해 이렇게 응, 걸고, 이어서 쏙 밀어넣으면. 이렇게 쏙! 이게, 이게 이렇게 싹 밀어넣어야 되는구나. 응. 예, 이렇게 끼워서 싹 이걸 이렇게 밀어넣는. 음. 그러니까. 그리고 그냥, 그냥 가슴이 시원해진다고. 어, 어떤 사람들의 반응은 이걸 딱 끼우니까 코가 시려서 밖에 못 나가겠다고. 응. 예, 음. 평생 코로 숨을 쉬어 본 적이 없는 거요이사람 갑자기 옷 벗고 밖에 나가는 거요 그런 느낌이래요. 음. 이게, 음. 코 이렇게 숨이 들어가서 시원은 한데, 밖에는 못 나가겠대요. 이게, 이게 코가 실이 돼요. 한 번도 코로 숨을 쉬어 본 적이 없어서. 네, 그래서, 어, 뭐, 코에 문제가 있어서, 코구리 무흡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코클리, 또, 음. 여기. 시중으로? 면 음. 코로 호흡을 증진시켜주는, 준다고 하는 기구들이 많아요. 음. 아, 어, 이게 파이프 형태로 된 거, 음. 컵두 개, 여기다가 음. 꽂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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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거는 이제 그, 사이즈가 적용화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내코 사이즈하고 잘 맞지 않으면, 음. 쑥 빠지고, 빠지거나 아프거나, 음. 딱 맞는 경우가. 별로 없죠. 그리고 그렇죠. 이 콧구멍이 동그랗지 않아요? 그렇죠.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네. 네. 그 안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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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래서 코 안에서 자연적으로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네. 그거를 안되고또 음. 하나는 코가 이렇게 사다리꼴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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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엮어졌는데 자다 보면 이렇게 흘러내려가지고 빠져버리거든요. 아, 대부분이지 그럼 여기 넓으니까 쑥빠져버리 자다 보면 뭐. 없어요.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laughs> 네. 여기에 네. 딱 걸려서 안 빠지게 해놓은 거거든요. <laughs> 하여튼 우리가 장님 예. 어또 이제 코에다가 꼽는 것 중에 음. 어, 일자로 된게 있어요. 네. 예전에 그것도 한참 많이 수입이 돼서 판매됐던 건데 그거를 일자로 된 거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꽂아요. 맞아요. 네. 네. 음. 그럼 얘가 쫙 펴지려고 여기서 아. 이렇게 딱 벌리고 네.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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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이 상당히 세요. 그래서 어. 아파요. 아. 그리고 미끄러져서 네. 빠져요. 코에다 넣는 것 대부분의 문제가 빠진다. 왜냐하면 아니고. 여기가 점막이고, 음. 또 미끄러진. 이렇게 미끄러울 수밖에 없는 분비물들이 형, 여기 있으니까. 미끄러진. 네, 또 생긴 것도 네. 사다리꼴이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자, 속에서는 그렇게 그런 미끄러지고 빠진다. 그래서 이제 테이프를 음. 여기다 붙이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이 테이프에 플라스틱이 들어있어서 음. 이게 여기다 붙이면 얘가 이렇게 펴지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접착력에 의해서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려요. 음. 들어 올리면 속까지 살짝 들어 올리지는 여기서 이렇게 로, 로 들어 올려주는 것처럼. 그 깎기 힘이 얼마나 들어 올리는 힘이 어, 되겠어요. 근데 숨이 쉬어진는게 아, 증가돼요. 아 그것도. 네. 생각해봐요 코딱지 하나 막 있어도 답답해요. 아, 맞아요. 코딱지 그거를 하나 생각하고 빼내면 네. 그 코딱지가 뭐 이딴 거 아니고 많은 거 하나 빼냈는데 <laughs> 숨쉬는게 훨씬 어. 어, 시원쉬다 아, 하잖아요. 네, 그 느낌 그럼? 아니에요? 느낌. 어, 아니요, 실제로. 실제로 그래요? 장애물이 네. 어, 있는데 장애물이 치워지면 네. 당연히 네. 어, 통과량이 네. 많아지죠. 음. 그래서 이게 살짝 들어주는 거는 그만큼 길를 살짝 열어준 효과. 음. 이거에 비하면은 음. 훨씬 적지만 음. 그 작은 변화만으로도 호흡량이 음. 늘어나는 거죠 그게 음. 쉽게 생각해 보면 음. 모래시계 이렇게 봅시다 음. 모래시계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럼 여기는 좁고 에이. 여기가 밸브가 있단 말이에요 아. 이게 이만큼 줄어들면 모래시계 그 내려오는 양이 얼마큼 줄어들어요 조금 늘어나면 시간이 확 달라지잖아요 음. 그처럼 여기서 이 모래시계 이 중앙에 있는 음. 이 밸브는 얼만큼 되느냐에 따라서 이 통과하는 그 양은 음. 거의 3배 1, 1이 늘어나면 3배의 통과량이 되는 거 음. 1이 줄어들면 음. 4분의 1이 줄어들다는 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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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 코는 되게 중요하긴 한데 음. 어, 제가 아까 테이프 말씀드리다 말했는데 음. 테이프는 일회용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이 접착제로 여기를 붙여야 되니까 피부 트러블이 아 저같은 사람 살때못 붙여요 아, 화학 성분이라고도 또 하고 또뭐 의료용이라고 해도 음. 오랫동안 피부 호흡이 안되면 문제가 음. 생기고 생기죠. 트러블이 생기잖아요 음. 그래서 이 테이프 하는 거는 정말 일회용 음. 한두 번 그냥 써보는 거지 음. 매일일을쓸수 코로나 코클링을 하고 있는데, 잃어버렸어. 그랬을 때한번 임시방편으로 네. 사용할 수 있는 정도. 네. 어, 자사광고를 너무 많이 하니 <laughs> 그거 하려고 하시는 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코. 코의 문제는 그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laughs> 음. 문제는 복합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복합적이라는 거기 때문에, 아, 코, 요런 어, 보조기구 하나 가지고, 코구리가 음. 왜안 돼요? 막 짜증나, 이 시키들 사기 꾼이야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원인을 알아보고, 음. 하나하나 어, 음. 그 해결책을 마련해야 된다. 네네, 맞습니다. 마련. 네. 코구리 네. 네. 그 무협이 단지 코 하나만 가지고는, 음. 어 오, 별로 오지 않는 거죠. 한 네. 10에서 20% 정도는 그 하나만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가끔은. 네, 네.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끔 보면 음. 이 코클리나 크로를 하나 가지고 저 코골이 좋아졌어요. 음. 라고 하시는 분이 음. 꽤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코골이 흡에거 정말 심각한 상태이신 분이 이것 혀의 문제 골격의 문제 그러면서 거기에 또 코의 문제 그렇죠. 이렇게 이제 복합적으로 오는 것이지 단지 코뼈가 살짝휘었다든지뭐 비염이 뭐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든지 뭐 이런 간단한 이유만 하나만 가지고 코골이 부업이 심각한 정도로 가지는 않는다. 그렇죠, 그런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가벼운 코의 문제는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보조기, 보조기 정도. 정도로 네, 충분히 네, 치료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하십니다. 네, 오늘은 코의 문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 알아봤습니다. 네. 네. 어, 지금까지 코골이 무흡의 원인 중에 우리가 네. 골격의 문제를 따져봤고요. 네. 또 혀가 큰지 두꺼운지, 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음. 또, 또 뭐였어요? 코의 문제도 그렇죠. 얘기를 했죠. 연조직의 문제. 그 다음에 연조직의 문제도 음. 또 얘기를 했어요. 연조직 하면 뭐 어떤 부드러운 조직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족보가고 뭐 상관없다. <laughs> 조직 그런 거 어, 부드러운 조직이다. 음. 부드러운 조직. 근데 그 게, 조직은 게, 그 조직이 게, 아니다. 입천장 음. 어, 딱딱한 데 말고 부드러운 곳, 목젖이 달려있는 음. 그 부분, 편도, 네. 목구멍 주변. 지금 여태까지 음. 말씀하신 음. 네가지 이유 중에도 가장 그 간단하고 쉽게 할수 있는 것이 코의 문제였어요. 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코뼈가 휘어져 있고 음. 또, 그, 휘어져 있는 그 코로 숨을 쉴 때의 문제들은 간단히 할수 있다. 뭐, 네. 굳이 그렇게 코골이 무흡이그 코, 그 코뼈가 휜 것을 인해서 심각하게 가지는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미용 성형적인 차원이 아닌 바에는 코골이 무으로 인해서 굳이 그 코뼈를 바로 잡는 수술까지는 그렇게 필요치 않지 음, 않나. 평상시에 네. 그 호흡하는데 문제가 있어서 불편하다면, 음. 그러면 뭐 수술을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음. 수술한 이게 부작용도 있어서 음. 그 빈코증후군이라고. 빈코증후군. 어, 까, 네이버 카페까지 만들어질 정도로 심각한 상황. 그러니까 그이 내시경으로 이렇게 보면. 네. 숨지는 길 이렇게 다 뚫어놔서 뻥 뚫려 있는데 코로 네. 숨이안 쉬어지는 거예요. 뭐왜 그럴까요? 답이 없대요. 어. 굉장히 심각하다고. 어. 그래서 정말 수술은 웬만하면 음. 피하고 보자. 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골이 모의 네. 심각 어, 원인의 어, 여러 가지 원인 중에 코는 그래도 그럼 가볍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가볍게 또 개선될 수있다 코는 살아있다. 살아 음. 코는 살아있다. 코가 음. 숨을 잘 쉬게 되면, 음. 기능이 살아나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코로 억지로라도 숨을 쉬어야 돼요. 아, 그래서, 음. 아까 말한 요런, 요렇게 익은 걸 끼고, 음. 코로 숨을 쉬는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잘 때는, 뭐, 요걸 하든지, 음. 또, 아까, 코클링을 하든지 음. 그래서 코가 기혈 순환이 되고 호흡 순환이 될수 있도록 음. 코에 계속 그런 어, 좋은 음. 기 에너지를 줘야지 음. 그 자꾸 칙칙 음. 그리고 뭐막칼 레이저 음. 칼팍 아, 그런 거는 코가 생각 코 입장에 서 생각 봐요 코코 입장 코 입장 <laughs> 어서 많이 듣던 그 <분> 입장 <laughs> 아너코 입장에 생각 봤을 네. 때정 네. 네. 살잘 달래서 이렇게 간, 간 동반자 파트너십이어야지, 음. 자꾸 뭔가 무력으로 진압하려고 하고, 음. 막 강제로 막 뭔가 당기고 하면, 음. 코도 못 살겠다고 퍼지면 어떡할 요 모양만 포고, 네. 기능 하나도 없으면 뭐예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코는 가볍게 우리가 터치하고 넘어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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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